자, 안녕하세요. BLOG입니다.
안녕하세요.
새로운 멤버입니다. 뭐, 목소리 나와도 괜찮아. 응.
안녕하세요.
자, 그럼 오늘은 잼못타라고 하거든요. 잼못타를 한번 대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 이거 많이 연습했습니다.
Ready go! 아! 아! 막 점프 잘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우와! 아!
BLOG는 아직도, BLOG.
날 감히 모욕감을 주다니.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잠시만요.
지름길! 어? 나 지름길 왔다.
이름길이 어디죠?
에헤.
이름길이 어디지?
영상 이따가 봐라.
예.
아니, 영상을 이게 아마 토요일에 올라갈 거야.
그런가?
아마 그러겠지?
유튜브 이름은 곤양불이라고 질렀어요.
곤양불 뭐지? 제가 나중에
일단 영상은 없고요. 많이 사랑해주셨으면 감사합니다.
오! 오! 찍기 완료! 오? 야,
안 돼!
인생은 왼쪽이 맞았네. 역시. 어, 안 돼! 아, 너무 빨리 간다. 자, 들어가자! 과연. 야, 나 파란색인데?
양보라, 너 지금 어디요?
네?
양보라, 어디야 지금 색깔?
지금 아까 떨어져서 연한 핑크색이에요.
나는 하얀색이라고.
아,
점, 점, 점.
저는 참고로 잼못타를 노란색까지 간 사람입니다.
아, 양보라 언제 와? 오, 저기 있다, 양보리 여기. 여기 있다. 오, 나 먼저 갈게, 양보라.
안게.
맞다. 그리고 어떤 구독자가 있거든? 근데 그 사람이 뭐지, 캐릭터를 귀엽게 좀 그리려고 하는데 이번 주까지는 완성을 해야 돼. 아마. 완성 못하면 뭐 댓글에 남겨놔야지.
잠깐, 완성할게요. 저 그림 좀 잘해요.
뭔 소리야? 너 편집자 아니잖아! 양보라.
예?
어?
저도 편집자로서 돈 벌고 싶다.
열심히 하면 언젠간 되겠지 뭐. 참고로 제가 이거 연습 몇 번 했습니다.
지금 파란색입니다.
전 초록색입니다.
아파, 아파. 아, 자, 이거 좀, 살았다.
난 노란색입니다.
아!
왜 양보라?
피가 나왔어. 아, 피가 없어.
여기 사다리 있어.
아니요. 저는 지금 파란색이에요.
양보라, 나 지금 노란색인데 뭐야? 연습 많이 해온 거 맞아?
근데 가끔씩 떨어져. 예. 연습 많이 해왔는데.
여기 하얀색인가? 오!
그냥 연습 안 해올걸. 그러면 더 재밌을 것 같은데. 시청자들이 좋아해서.
안 돼! 으악! 어? 안녕? 안녕?
하얀색이에요.
야, 나 노란색 거기서 떨어졌어.
네.
죽을 뻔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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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잘 가세요.
야, 이 나, 이씨. 아! <laughs> 야, 이씨. 나 안 돼. 나 날아갔어.
어,
나 죽어. 대결 설명하자면은, 뭐지? 상대방이 포기하면 거기를 넘으면 돼요. 포기 안 한 사람이. 그럼 그 사람의 승리죠.
꼭 돼가지고 로벅스를 얻겠어. 근데 줄 수 있나 없네. 4로벅스밖에 없으니까.
야, 너 어디야? 양보라.
나 지금 초록색입니다.
오, 금방 따라잡아줄게.
어, 지금 뻔해.
나 이제 초록색이야.
에. 어, 삐삐삐.
내가 이제 너를 이길 시간이야. 두두두두두두두두.
스피드보다 실력이 좋은 거예요. 네,
양보라, 너 이미 떨어져 있게 돼, 이씨. 양보라, 너 바로 위에 있네, 나의. 내 바로
떨어졌어. 이 빨간색, 아, 피 1이야.
잘지.
아니야, 피가 회복되고 있어. 나는 회복, 기름으로 원래 고양이 캐릭터
눈누나나나, 난 너의 미란다. 여기 하얀색이었어. 아, 손에 땀나.
땀도 안 나. 오, 지름길 덕절.
안 돼! 끄악! 아, 노란색 거기서 떨어졌다. 양보라, 언제 떨어져?
저는 떨어질 수가 없어요.
뭔 소리야?
저 지금 노란색이에요.
나도 노란색 거기서 떨어졌다.
나 죽어! 나 죽어!
갑자기 긴장되기 시작했어요, 시청자분들.
나 초록색이다. 여기는. 나 초록색 이제, 뭐지? 다 왔다.
아니!
에헤헤헤.
안 돼.
나도 거기를 떨어졌군. 양부라, 그러게. 어떡해.
끝 없었습니다.
양부리도 구독 많이 해주세요.
네.
양부리가 아직 영상이 없어요.
네.
우와, 튕겨졌다.
근데 구독자는 한 명이에요. 그래도.
오, 뭐야. 벌써 양부리를 알아챈 사람이 많은 것 같은데. 아, 몇 명.
옛날에 고양이 영상 2개 올렸는데 그거 보고 구독자가 생긴 거예요.
오. 오케이! 성공! 거기, 아파트먼트.
죽었다. 나다.
나 이제 보라색이에요. 자주색인가? 이게 무슨 색이지? 어? 어.
구독.
으아! 사요나라 뻐끄다. 나 노란색이다. 어? 잠깐만. 점프! 그렇지! 성공.
아니, 불매는 언제까지 앞에 있을 거예요?
아, 저기 가고 싶은데. 우와! 지름길 성공. 여러분들 미로로 가지 마세요, 이거. 으아! 안 돼! 대처 말이야! <laughs> 아니! 야, 씨! 무슨 강풍 올백이냐!
나 그냥 빨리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님들, 아니, 어제 진짜 날씨 강풍 올백이었잖아요.
아!
근데 딱
어쩔 수 없지. 핵이 없네요.
핵 쓰면 안 돼.
알아.
어디서 핵을 쓰려고.
어차피 핵도 못 사.
왜?
핵을 쓰는 방법이 없으니까.
찾아보면 다 있어. EX 8. 우와!
근데 유튜브에서는 안 틀.
아!
안 돼!
야! <laughs> 대충 말이야.
그냥 끝까지는 못 가볼 것 같은데요. 응아 깨봤다며!
여러분들,
블루씨 깨봤다며요.
예. 지름길!
깨봤다.
안 돼! 지름길도 실패했다. 하지만 이 지름길은 성공했지.
나는 아주 세다. 오마야. 예. 나는 아주 세다. 나는
나는 할 수 있다.
곤양TV, 곤양불TV다. 곤양불TV는 고양이랑 로블록스를 올릴 것이다.
어? 어? 근데 나보다 구독자 많아지면 어떡하지?
괜찮다. 내가 70%를 줄 거다.
그냥 50대로 나누면 안 될까? 나눈다 해도.
형한테 70%를 줘야 돼. 그 대신 형아가 수익 감사하고. 예. 김블루씨.
수익 창출 말하는 거예요.
블루씨.
근데 수익 창출하려면은 4,000시간 사람들이 봐야 돼.
아, 괜찮아. 나도 영상으로 올릴 거야.
우리가 아무리 알고리즘이 터졌다 해도, 여러분들 이 영상은 알고리즘이 터질 겁니다. 그러니까 당장 5,000명이 되기 전에 구독하세요.
알고리즘은
제가 저번에 알고리즘을 한번 터졌어요. 근데 뭐지? 이걸 안 좋아하는 시청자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안 올리기로 했어요. 그럼.
근데 고엠TV라는 게 또 있거든요.
꼬양? 오.
고엠TV예요.
꼬맹?
그거 고양이를 보여주는 거니까 그것도
많이 구독, 치,
구독하세요.
굿. 네, 어쨌든 구독해주세요.
고엠TV라고 저희 집 고양이를 올리는 거예요.
난 토리 올리는데 조회수가 안 나와. 우와!
다이아나, 죽었다. 형아, 플래시, 아니, 블루.
으!
그냥 다른 게임 하는 게 아니야.
우와!
이제 못 가겠어, 더 이상.
분량이 안 될 것 같은데.
아니야.
분량이 될까?
계속 떨어져. 어차피 형아를 이길 수 없다고 생각했지.
난 로그인데요? 형은 나이가 형이죠.
그래요.
멤버 모집하는데 여기 댓글에 뭐지? 아이디랑 왜 하고 싶은 이유 적어주시면 추첨을 통해 한 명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명, 딱 한 명이에요.
200명 되면 2명, 300명 되면 3명 그런 식으로 늘어날 거예요.
근데 멤버가 많아질수록 안 좋은 거 아니에요?
가끔씩 촬영하는 거지. 촬영 날짜를 잡아야지.
그럼 한 명만 고르자. 맨날 하는 거. 거의 맨날 하는 거예요. 로블록스 할 때.
막 뭐지? 막 뭐 특별한 막 그런 멤버들만 하는 막 그런 걸 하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아. 님 뭐, 에이, 꼬불님 어디에요? 으아! 사이어다! 저 그냥 포기할래요, 여기서.
내가 이겼다. 여기서 포기할래요.
나 하얀색 거기서 포기했어.
아, 나도 그러면 거기 아까 하얀색 포기할래요.
아,
형아, 포기한 데에서 멈춰야 돼, 그냥.
응. 응? 나 너 인증하려고.
내가 이제 널 잡으면 내가 이기는 거야. 하지만 너가 그 전에 도착해버리면 너가 이기는 거고. 근데 잡아야 돼.
엄청 스피드전인데?
저거 잡아야 돼.
스피드전. 안 돼! 아니야, 정말.
어디 있어?
하얀색 아니.
저기 그만. 내가 잡아줄게.
아니야, 나는 이길 수 있어요.
아. <laughs> 잡았다!
아니.
승리! <laughs> 야, 내려와, 이제.
떨어졌네요.
어쨌든, 야, 무승부야, 어쨌든.
내가 이겼다.
내가 너 잡았으니까 무승부야.
안 돼.
자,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잼못타 한번 깨볼게요. 불바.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